안녕하십니까. 직업능력심사평가원의 김영아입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K-디지털 기초역량훈련 심사에 대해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추진 배경 및 사업 개요입니다. K-디지털 기초역량훈련은 노동시장 참여자가 디지털 역량 부족으로 노동시장 진입, 적응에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디지털 기초역량 개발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국민 내일배움 카드를 발급받은 모든 사람들은 K-디지털 기초역량훈련을 수강할 수 있습니다. 선정 대상과 신청 자격입니다. K-디지털 기초역량훈련은 디지털 적응력 제고를 위한 자체 개발한 원격훈련 과정을 선정하고 있습니다. 자체 엘엠에스를 보유하고 인공지능, 플랫폼 경제, 빅데이터 분석, 기타 신기술 활용 등을 주요 내용으로 포함한 훈련은 선정될 수 있습니다. 온라인 훈련 시장에서 최신 트렌드를 반영한 훈련 내용이 우수하고 훈련생 수요가 높은 훈련 과정을 중점적으로 선정하고자 합니다. K-디지털 기초역량훈련은 다음 네 가지 요건 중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 신청이 가능합니다. 먼저 인증평가 삼 년 인증 등급을 보유한 기관이거나 대학 기본 역량평가 결과에 따른 일반 대학, 산업대학, 전문대학 중 일반 재정지원대학 또는 특수목적대학이 신청 가능합니다. 세 번째로는 직업능력개발 훈련을 실시하여 매출액이 삼십억 원 이상이거나 수료기준 훈련 인원이 삼백 명 이상인 기관이 신청 가능하며, 마지막으로 K-디지털 트레이닝 또는 K-디지털 플랫폼 선정된 기관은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신청 방법 및 일정입니다. 신청 기간은 이십삼 년 일월 이일 월요일 오전 열 시부터 일월 이십육일 오후 여섯 시까지 신청이 가능합니다. 해당 기간 동안 신청 완료한 과정에 대하여 수정 보완 기간이 주어지며, 수정 보완 기간은 일월 이십칠일 금요일부터 일월 삼십일일 화요일까지 수정 보완이 가능합니다. 수정 보완 기간 내에 반드시 신청 완료를 누르셔야 합니다. K-디지털 기초역량훈련을 신청하시기 위해서는 에이치알디 내 심사평가 시스템에서 과정심사, 심사신청, 심사공모조회를 누르시고 이십삼 년도 육 회차를 검색하시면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K-디지털 기초역량훈련 심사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훈련 사업에 대한 안내와 훈련기관의 원활한 심사 신청을 위해 훈련기관 대상 컨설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컨설팅 신청 기간은 십이월 삼십일 금요일부터 일월 구일 월요일까지이며 사전 예약 링크를 통하여 컨설팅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컨설팅 실시 기간은 일월 이일 월요일부터 십팔일 수요일까지이며 신청한 기관에 대하여 일정 장소를 개별 안내할 예정입니다. K 디지털 기초역량 훈련의 결과 발표일은 삼월 십칠일 예정이며 이의심사 결과까지 포함된 최종 심사 결과는 사월 중 발표될 예정입니다. 심사 절차 및 기준입니다. K 디지털 기초역량훈련은 일 단계 기본심사, 이 단계 과정심사, 최종 심의를 거쳐 최종 선정됩니다. 일 단계 기본심사에서는 훈련기관의 인프라, 신청 자격, 준법성, 재정건전성을 심사하며 이때 인프라는 K 디지털 기초역량훈련 신규 참여 기관에 한하여 확인하고 있습니다. 일 단계 기본심사 항목은 신청 자격, 준법성, 재정건전성, 인프라로 구성되어 있으며 모든 항목에서 적합을 받으셔야 합니다. 재정건전성은 신청 자격 삼 번에 해당하는 기관에 한하여 확인하고 있으며 인프라는 신규 참여 기관에 한하여 확인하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단계 과정심사는 운영 역량 및 과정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운영 역량은 운영 조직 현황 및 계획, 훈련 실적 및 전문성, 교수 설계의 우수성, 훈련생 모집 관리 등 훈련기관의 운영 역량을 심사하고 있습니다. 현재 케이디씨의 훈련 과정이 개설되어 있지 않거나 현저히 적은 분야, 비디지털 업종 또는 비디지털 직무 분야의 디지털 신기술을 활용 접목할 수 있도록 설계한 직무융합 과정, 대학 등과 협업하여 수요자 맞춤형으로 개설된 과정은 선정에서 우대되는 과정입니다. 다음으로 과정심사 중 과정 내용에 해당하는 부분에서는 선정 대상 분야 여부, 실습 프로젝트 학습 편성, 훈련 내용, 훈련 인력 등 훈련 내용의 적정성을 심사하고 있습니다. 이때 실습 또는 프로젝트 등이 반드시 포함되어 있어야 하며 선택한 디지털 신기술 분야에 적절한 내용의 콘텐츠로 구성되어 있는지 심사하고 있습니다. 훈련 과정의 수준은 초급 또는 중급으로 선택할 수 있으며 초급은 디지털 기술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에 초점을 맞추고 중급은 실제 직무에 응용할 수 있는 역량 개발 내용이 포함되어 있는지 심사하고 있습니다.
이 단계 과정심사 항목은 훈련 운영 역량, 과정 내용, 그리고 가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가점은 중복해서 받을 수 있으나 합산하여 최대 십 점을 초과할 수 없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훈련 운영 역량 및 훈련 과정 내용에서는 각각 사십 퍼센트 미만 득점한 과정은 선정해서 제외됩니다. 즉, 훈련 운영 역량이 십사 점 미만이거나 훈련 과정 내용이 이십육 점 미만일 경우에서는 최종 선정에서 제외됩니다. 선정 기준, 안내 및 유의사항입니다. K 디지털 기초역량 훈련의 선정 기준입니다. 일 단계 기본심사 항목 중 부적합 판정이 한 개라도 있는 경우 선정에서 제외됩니다. 이 단계 과정심사 총점 육십 점 이상인 과정에 대하여 기관별 고득점순 선발을 원칙으로 심의위원회를 통해 선정하나 과정심사 심사 역량별 점수가 사십 퍼센트 미만인 과정은 선정에서 제외됩니다. 즉, 총점이 육십 점을 넘는다고 하더라도 훈련 운영 역량 십사 점 미만이거나 훈련 과정 내용이 이십육 점 미만인 경우 선정에서 제외됩니다. 필요시 기관별 인터뷰 심사를 진행할 수 있으며 선정 규모 및 예산에 따라 최종 선정 과정 수는 조정될 수 있습니다. 훈련 과정의 유효기간은 인정일로부터 일 년입니다. 주요 실적을 토대로 성과평가를 실시하여 일 년 추가 연장이 가능합니다. 이의 심사에서 적합된 훈련 과정의 유효기간 종료일은 본심사와 동일하게 부여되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과정별 연간 훈련 인원은 과정당 천 명, 기관당 오천 명 한도 내에서 부여됩니다. 훈련 비용은 실제 시장 공급 가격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단, 시장 공급 가격을 증빙하지 못하는 훈련 과정은 심사를 통해 시간당 훈련 단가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훈련 성과가 우수한 과정은 유효기간 일 년 추가 연장 등 인센티브를 제공하고 있으나 훈련 성과가 미흡한 과정에 대해서는 사업 배제 등 페널티 부여가 가능합니다. K 디지털 기초역량 훈련에 선정된 이후 최대 삼 개월 이내에 훈련 개설이 필요합니다. 만약 정당한 사유 없이 지연 시 향후 심의위원회 개최 등을 통해 페널티 부여가 가능합니다. 원격훈련 인증평가 등급을 보유하지 않은 훈련기관은 훈련과정 모니터링 및 훈련생 본인 인증을 확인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갖추어야 훈련 운영이 가능합니다. 직업능력 개발과 관련성이 낮은 순수 자기개발, 취미 목적의 학습 등은 신청할 수 없습니다.
입력 및 첨부한 내용을 잘못 작성하시는 경우 선정 제외 또는 인정 취소될 수 있으므로 최종 제출 이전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의 경우 선정 제외 또는 인정 취소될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관련 규정 및 변경 심사에 따라 훈련 과정을 변경할 수는 있으나 변경된 훈련 과정의 이력을 훈련기관에서 관리하여야 합니다. 변경 이력 등은 모니터링하여 현장 지도감독 등을 실시할 수 있습니다. 이상 K 디지털 기초역량훈련 심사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